이천이십삼 프리시즌 개편 중 정글 식물의 리워크 소식도 있었습니다. 협곡에서 없어서는 안 될 우리들의 간식인데 비교적 비중이 다른 요소에 비해 적은 것 같아 빠르고 간단하게 심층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흠, 그렇다면 go! 현재 우리들의 영양 간식이자 이동기이자 또 다른 눈이 되어주는 꿀열매, 솔방울탄, 수정초는 이천십육 년 육 점 이이 패치 당시 협곡의 모습을 드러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부터 개편되는 식물들도 현재와 별반 차이가 없는데 소환사의 협곡이 화학공학 드래곤의 지형으로 변할 경우 새롭게 재탄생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리워크 전에는 협곡의 자욱한 안개로 뒤덮여 모습이 사라지는 효과가 있었던 게 이러한 식물 변화로 변경된 것이죠. 먼저 꿀열매부터 알아보자면 기존에 비해 생김새부터가 새롭게 변합니다. 더욱 커지며 통통한 모습으로 개편되었죠. 또한 맵 중앙 부근 일명 강물 지형에만 시간에 따라 랜덤으로 생겼던 꿀열매는 협곡이 화공협곡으로 변할 시 레드, 블루 본진에 각각 두 개, 레드, 블루 정글 진영에 각각 두 개, 강가 지형에 두 개, 이렇게 총 여섯 개가 생성됩니다. 그리고 꿀열매를 맛있게 먹을 시 영 점 이오 초 동안 삼십오 퍼센트에 둔화되는 속도는 더 이상 둔화되지 않으며 방어막이 생기는데 꿀열매를 많이 먹을수록 방어막은 중첩되어 양은 늘어납니다. 또한 각각 최대 체력의 삼 점 오 퍼센트 혹은 팔 더하기 레벨 곱하기 육, 이 둘 중 더 큰 수치로 체력이 회복되는 양이 대략 저기서 두 배가 대폭 상승하여 회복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삼십오의 체력이 회복된다면 칠십에서 팔십 정도가 회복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아참, 바위게가 꿀열매를 맛있게 먹는다는 걸 여러분들은 모두 아실 텐데 변이된 꿀열매는 바위게가 먹지 않습니다. 다음은 솔방울탄입니다. 역시 기존에 비해 생김새는 더욱 커졌으며 만개한 느낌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개수와 생성 위치는 기존과 동일하게 블루, 레드 진영에 각각 네 개씩 총 여덟 개가 존재합니다. 이 부분이 제일 핵심인데 터트릴 시 이동 범위가 두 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이렇게 기존에는 넘지 못하는 지형을 쉽게 넘어버릴 수 있으며 상대와 붙어있을 경우도 역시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여담으로 트리스타나가 사용하고 있는 포탄이 바로 솔방울탄이란 건 다들 알고 계셨죠. 다음은 수정초입니다. 기존에 비해 생김새는 더욱 크기가 커졌다는 점을 꼽아볼 수 있겠죠. 특히 알이 더욱 커졌습니다. 블루와 레드 진영에는 각각 아홉 개씩 총 열여덟 개가 존재합니다. 확실히 롤은 시야를 중요시하는 게임인 만큼 더욱 신경 쓴 것 같죠. 핵심인 부분으로 기존에는 수정초를 터트리면 터지는 방향에 따른 시야를 제공했었는데 리워크 후에는 백이십사의 추가 이동 속도 부여, 두 배 이상 넓어진 시야 범위를 제공합니다. 추가적으로 기존 수정초에 비춰진 와드는 십이 초 동안 모습이 비춰지게 되는데 리워크 후에는 발견한 와드의 체력을 일로 감소하는 효과로 변경됩니다. 추가적으로 번외이지만 바위게에 방어막이 삭제될 예정, 돌거북을 처치할 시 생기는 미니 돌거북의 숫자 역시 변경될 예정이며 이는 추후 더욱 자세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러한 식물들의 변화가 협곡에 어떤 바람을 불어올 것 같으신가요? 이상 THIRDLOL 백과사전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이렇게 흥미로운 패치 소식이 있을 경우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